바로 오늘 부동산 시장에 찬물을 확 끼얹은 아주 핫한 소식을 전해드릴게요. 바로 주택담보대출 일명 주담대 6억 원 제한이라는 무시무시한 소식입니다. 이게 뭔 소리냐고요? 쉽게 말해서 정부가 야, 이제 6억 원 넘는 집 살 때는 대출 좀 덜 내줄 거야 라고 선언한 거예요. 물론 모든 사람이 다 해당되는 건 아니지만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이 규제의 영향을 받을 수 있어요. 자, 그럼 이 6억 원 제한 도대체 왜 생긴 걸까요? 그리고 우리 이 상황을 어떻게 헤쳐나가야 할까요? 궁금하시죠? 지금부터 아주 쉽고 재밌게 핵심만 쏙쏙 뽑아서 알려드릴게요. 1. 6억 원 제한, 넌 대체 뭐냐? 이 규제는요, 쉽게 말해서 6억 원 초과 주택을 살 때 대출을 받을 수 있는 한도를 줄이는 거예요. 예를 들어 예전에는 집값의 70%까지 대출을 받을 수 있었다면 이제는 덜 받을 수도 있다는 거죠. 물론 정확한 비율은 개인의 상황과 은행 정책에 따라 달라지겠지만 중요한 건 예전보다 대출받기가 빡세졌다는 거예요. 정부가 이런 규제를 하는 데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어요. 가장 큰 이유는 부동산 시장 과열을 막고 가계 부채를 줄이겠다는 거예요. 너무 많은 돈이 부동산 시장으로 쏠리면 집값이 막 폭등하고 결국엔 거품이 꺼지면서 경제 전체가 휘청거릴 수 있거든요. 그리고 빚이 너무 많으면 금리가 조금만 올라도 우리 가계가 휘청할 수 있잖아요. 그래서 정부는 적당히 좀 사세요 라고 외치고 있는 거죠. 그럼 우리 같은 사람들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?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. 일단 내가 지금 얼마를 대출받을 수 있는지 꼼꼼하게 따져봐야 해요. 은행에 가서 상담받는 게 가장 정확하겠죠? 자금 계획 다시 짜기. 대출 가능 금액이 줄어들었다면 자금 계획을 다시 짜야 해요. 예산을 현실적으로 잡고 무리한 대출은 피하는 게 좋겠죠. 다양한 방법 찾아보기. 주택담보대출 말고도 다른 대출 상품이나 정부 지원, 정책 등을 활용할 수 있는지 알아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. 4. 결론 6억 원 제한 긍정적인 면도 있다. 물론 갑작스러운 규제는 불편하고 당황스럽겠지만 긍정적인 면도 있어요. 부동산 시장이 안정되면 집값 폭등에 대한 불안감을 덜 수 있고 장기적으로는 더 건강한 부동산 시장이 만들어질 수 있겠죠. 물론 우리 모두가 원하는 내 집 마련의 꿈을 이루는 데는 시간이 좀 더 걸릴 수도 있지만 너무 조급해하지 말고 차근차근 준비해 나가자고요. 오늘은 부동산 주담대 6억 원 제한에 대해 알아봤습니다. 어떠셨나요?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. 그럼 다음에 더 재밌는 정보로 찾아올게요. 안녕.